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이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앞서 삼십이 장 십일 절에서 하나님이 친구와 이야기하듯 모세와 얼굴을 마주하고 말씀하셨다고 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본문에서 보여줍니다. 앞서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함께 가진 않겠지만 천사를 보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이에 모세는 자신과의 관계와 하나님의 명예를 근거로 삼아 하나님께 다시 한 번 더 간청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모세의 간청을 들어주셔서 이스라엘과 함께 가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러자 모세는 더 나아가 약속의 징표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요구합니다. 십이 절부터 십칠 절입니다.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보십시오. 주님께서 저에게 이 백성을 저 땅으로 이끌고 올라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누구를 저와 함께 보내실지는 저에게 일러주지 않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저에게 저를 이름으로 불러주실 만큼 저를 잘 아시며 저에게 큰 은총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다면 제가 주님을 섬기며 계속하여 주님께 은총을 받을 수 있도록 부디 저에게 주님의 계획을 가르쳐 주십시오. 주님께서 이 백성을 주님의 백성으로 선택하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친히 너와 함께 가겠다. 그리하여 네가 안전하게 하겠다." 모세가 주님께 아뢰었다. "주님께서 친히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려면 우리를 이곳에서 떠나 올려보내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가지 않으시면 주님께서 주님의 백성이나 저를 좋아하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으로 저 자신과 주님의 백성이 땅 위에 있는 모든 백성과 구별되는 것이 아닙니까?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잘 알고 또 너에게 은총을 베풀어서 네가 요청한 이 모든 것을 다 들어주마." 여기서 모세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보십시오로 시작합니다. 이 말은 생각해 보십시오라는 의미입니다. 그는 먼저 하나님이 앞서 삼십삼 장 이 절에서 보내주시겠다던 주의 천사가 누구인지 묻습니다. 그러나 본심은 하나님이 함께 가셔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과 자신의 친밀한 관계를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잘 아시며 자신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셨다고 말합니다. 그가 여기까지 오게 된 모든 이유가 하나님의 은총 때문이었다는 사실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주님의 뜻을 가르쳐달라고 요청합니다. 또한 이 백성이 죄를 지었을지라도 하나님이 직접 선택하신 백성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상기시켜드립니다. 그러나 모세의 이런 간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 너와만 함께 가겠다고 버티십니다. 이런 모습은 마치 하나님과 모세의 줄다리기를 보는 듯한 모습입니다.
다시 모세는 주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가시지 않으신다면 차라리 더 이상 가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모세는 이스라엘이 다른 민족들과 구별되는 점이 바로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함께 가시지 않으시면 아무 의미가 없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러자 이제서야 하나님은 모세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그때 모세가 저에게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하고 간청하였다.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내가 나의 모든 영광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나의 거룩한 이름을 선포할 것이다. 나는 주다. 은혜를 베풀고 싶은 사람에게 은혜를 베풀고 불쌍히 여기고 싶은 사람을 불쌍히 여긴다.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그러나 내가 너에게 나의 얼굴은 보이지 않겠다. 나를 본 사람은 아무도 살 수 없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말씀을 계속하셨다. 너는 나의 옆에 있는 한 곳 그 바위 위에 서 있어라. 나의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바위 틈에 집어넣고 내가 다 지나갈 때까지 너를 나의 손바닥으로 가리워 주겠다. 그 뒤에 내가 나의 손바닥을 거두리니 네가 나의 등을 보게 될 것이다. 그러나 나의 얼굴은 볼 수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아낸 모세지만 모세는 더 나아가 하나님이 하신 약속의 징표를 요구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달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이란 하나님의 실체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직접 드러내신 일은 두 차례가 있었습니다. 한 번은 삼 장에서 모세를 자신의 일꾼으로 부르셨을 때이고, 두 번째는 이십사 장에서 모세와 아론, 백성의 장로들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을 때였습니다. 이 두 경우 모두 새로운 일이 진행되기 전 격려 차원에서 하나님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이제 세 번째로 하나님이 모습을 드러내셨기에 새로운 일이 진행될 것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그 일이 바로 하나님이 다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그들이 실제 성막을 짓기 시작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이렇게 무리한 요구를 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격려하시기 위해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모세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모세는 하나님의 얼굴을 직접 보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기에 하나님은 그를 잠시 바위 틈에 넣어두십니다. 그를 지나가실 때는 손바닥으로 그 바위 틈을 가려 그가 죽지 않게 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나가신 후에는 손바닥을 거두시고 모세가 하나님의 등만이라도 볼 수 있게 하십니다. 모세와 하나님의 관계가 얼마나 친밀하고 특별했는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결국 모세의 간청에 못 이긴 척 져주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버리길 원하지 않으시고 함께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모세의 모습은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예수님의 기도 때문에 하나님은 여전히 자격 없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두 번째, 모세에게 주님의 영광을 보여주신 것은 주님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겠다는 응답입니다. 주님 없이 이스라엘의 존재 가치가 없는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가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습니까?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주님의 영광을 요구했던 모세처럼 저 또한 거룩하고도 담대한 기도를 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이하고 놀라운 일을 보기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영광을 더욱 사모하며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는 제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한 주 동안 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